여보세요?
여보세요.
어, 끝났어?
어, 끝.
오빠, 오면서 우유랑 버터랑 스파게티 소스.
응? 응. 응.
응.
세 개?
응.
스파게티 해볼게?
아니, 뭐 있어.
알았어. 어, 추워.
알겠어요. 딸기 라떼를 집에서 쉽게 만드는 법을 이렇게 딸기 3팩을 오늘 사왔어요. 이거에다가 설탕이랑 이것만 있으면 돼요. 짜잔! 너무 좋아. 딸기를 씻어야지.
카페에서 딸기라떼 사 먹으면 5, 6천 원 하지 않나요?
자, 이거를 이제 설탕에만 재우면 끝이에요. 여기도 수플레 오믈렛 토마토 리조또를 <laughs> 만들어 볼 거야. 일단 <laughs> 토마토 리조또를 만들어서 먹을 거야.
아무튼 외국 음식 아니야. 리조또를 만든다고? 토마토로?
<laughs> 리조또. 일단 내가 준비를
백 선생님이세요? 리조또를 만들게?
다 했어요. 오빠 흰자랑 노른자 분리해봤어요?
다 해봤어요.
이렇게 분리한 다음에 흰자는 이제 여기다 넣고 노른자는 여기다가 분리를 하면 돼. 그 요즘에 달고나 커피 엄청 젓잖아. 이거는 한 1000번 넘게 저어야 된대. 그래서 오빠 열심히 저으라고 내가 짜잔 이걸 준비했어요.
오,
일단 이 노른자에
아무 소금이나 돼?
그냥 소금 후추 눌렀는데? 그럼 이거 그냥 일반 소금이면 되잖아.
맛소금이 더 좋잖아.
맛소금? 아니야. 어차피 우리
뭔데, 근데?
후추 좀 더 넣을까? 네, 오빠 팔 걷어야 돼요.
여긴 설탕이야?
여기 흰자 분리된 거야. 자, 이제 저어. 1000번 저어. 계란 흰자가 단단히 뿔이 올라올 때까지 휘핑하래.
엄청 해야 돼.
아픈데?
벌써?
이렇게 꿀이 올라올 때까지 안 된대요.
이게 그렇게 하면 그렇게 돼?
팔 아프면 얘기해요.
오빠 팔 아프면 내가 핸드 믹서기 줄게.
아니, 근데?
세 번째. 넣어서 아니, 더 많이. 이렇게 오빠 밥 조림 줄게. 바로 먹었어야 되는데 이거 그냥 같이 이렇게 섞어서.
이건 어떻게 먹어? 이거 찍어서?
응.
이거 맛있네.
근데 이거, 응? 근데 이걸 바로 먹었어야 되는데.
이렇게 좀 더 달았으면 좋았겠다.
뭐? 이거? 단데 지금? 메이플 시럽.
잼 발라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?
카라멜. 응, 찐바나도 맛있어.
샐러드 같이 있으면 더 맛있겠다.
응, 맞아. 와인 먹고 싶다.
응?
여기 진짜 와인 한 모금 오빠 쫙 한 모금 더.
한 잔만 먹어.
와인? <laughs> 랑 너무 달아 와인이. 예. <laughs> 끝.
둘, 셋.
잘 먹었습니다.